기도는 무엇보다 쉽습니다. 기도의 가장 큰 적은 노력입니다. 위대한 힘은 오직 가장 온화한 것에만 자신을 온전히 내어줍니다. 하늘의 부는 강한 의지로 빼앗을 수 없습니다. 다만 신께서 허락하신 순간에 대가를 바라지 않는 선물이 되어 자신을 내어줍니다. 물리적인 힘뿐만 아니라 영적인 힘도 가장 저항이 적은 경로를 따라 흐릅니다. 우리는 열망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가정에 따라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오직 사실로 선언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주장하는 것은 소원을 이루는 가장 필수 조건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소원이 이루어진 느낌을 가정하고 그 가정을 지속해야 찾아옵니다. 안녕하세요. 터칭소울입니다. 네빌은 무의식을 현실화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단지 꿈만 꾸던 것을 자신의 손에 쥘 수 있다는 희망을 전해주었습니다. 단순히 강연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라 사람들 스스로 깊은 내면의 자아를 확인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었고 그 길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네빌 고다드는 본인 스스로 의식과 무의식의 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였고 그 경험을 사람들에게 자세하게 전달하였습니다. 존재 자체가 현실을 창조한다. 내가 누구인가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의식이 현실을 결정한다. 무엇을 믿느냐가 곧 현실이 된다. 의심이 아닌 확신이 필요하다. 자신에 대한 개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상상하는 대로 현실이 창조된다. 지금 이 순간 원하는 자신이 되어야 한다. 이미 이루어진 느낌을 가져야만 한다. 내면에 각인된 믿음이 현실로 반영되는 것이다. 외부 현실은 내면의 반영이다. 상상이 곧 실현이다. 원하는 현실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 자신이 속한 에너지가 같은 현실을 끌어당긴다. 내가 의식적으로 선택한 것이 현실을 만든다. 인간은 신성과 연결된 존재이다. 믿음이 곧 현실을 형성한다. 내가 바로 내 현실의 창조자이다. 나는 그것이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이 중요하다. I am. 이러한 말 뒤에 무엇을 두느냐가 당신의 인생을 만든다. 바라는 것이 아니라 존재하라. 네빌 고다드. 나는 그것이다.
처음으로 할 이야기는 가정의 법칙에 대해서 모든 세부사항을 알고 있는 저의 경험담입니다. 1943년 봄, 저는 막 징집되어서 대규모 육군부대에 배치되었습니다. 저는 아주 간절하게 군대에서 나가길 원했습니다. 그리고 오직 명예로운 방법으로 일이 이루어지길 바랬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제대 신청서를 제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청서는 부대 지휘관의 승인을 받아야만 효력이 발생합니다. 군 규정에 따라서 지휘관의 결정은 최종적이었고 이의 제기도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모든 필요한 절차에 따라서 제대를 신청했습니다. 4시간이 지나자 신청서는 불가라고 적힌 채 반려되었습니다. 저는 군내의 상급기관이나 민간기관에 이의를 제기할 수 없다고 확신하고 의식 안으로 돌아와 가정의 법칙에 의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저는 의식이 유일한 현실이며 특정한 의식 상태가 앞으로 마주할 사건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운 다음 잠에 빠지기 전까지 저는 가정의 법칙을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상상 속에서 뉴욕에 있는 저희 아파트에 있다고 느끼면서 아파트를 눈에 선하게 그려나갔습니다. 마음의 눈으로 아파트를 실제로 바라봤죠. 익숙한 방들과 모든 가구를 머릿속에서 선명하고 생생하게 그렸습니다. 저는 이미지를 또렷하게 시각화했고 침대에 등을 대고 누운 채 신체를 완전히 이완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잠에 가까운 경계 상태를 유도했습니다. 동시에 집중력의 방향을 통제하며 유지해 나갔습니다. 몸이 완전히 움직이지 않게 되자 저는 지금 제 방에 있는 침대에 누워 있다고 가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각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군용 침대에 누워있는 느낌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상상 속에서 저는 침대에서 일어나 방마다 돌아다니며 다양한 가구를 만졌습니다. 그 다음 창가로 가서 창틀에 두 손을 올린 채 아파트와 마주하고 있는 거리를 내다보았습니다. 상상 속에서 모든 것이 매우 선명해서 저는 포장도로, 난간, 그리고 길 건너편 건물의 익숙한 빨간 벽돌까지 세세히 보았습니다. 그 후에 제 침대로 돌아와 잠에 빠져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잠에 빠지는 순간 원하는 것을 이미 이루었다는 가정으로 의식이 가득 차는 것이 법칙을 성공적으로 적용하는 핵심 요소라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상상 속에서 실행했던 모든 행동은 제가 더는 군대에 있지 않다는 가정에 근거했습니다. 저는 밤마다 이 드라마를 연출했습니다.
매일 밤 상상 속에서 명예롭게 전역하여 집으로 돌아왔고 익숙한 주변 환경을 보면서 제 침대에서 잠이 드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작업은 8일 밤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8일 동안 제가 경험한 객관적인 상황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의식 속에서 경험했던 주관적 상황과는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9일째 되던 날 대대 본부에서 저에게 전역 신청서를 새로 쓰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대장 사무실로 가서 보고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면담 중에 대대장은 저에게 여전히 제대를 희망하는지 물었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대답하자 대대장은 개인적으로는 제대 승인에 동의하지 않고 강한 반대 의견을 갖고 있지만 이 점은 차치하고 저의 제대를 승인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몇 시간 후 제대 신청은 승인되었고 저는 민간인의 몸이 되어 집으로 가는 기차에 몸을 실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의 사례는 가정의 법칙을 적용하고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나타나는 데까지 짧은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매우 흥미롭습니다. 매우 유명한 여성이 깊은 고민을 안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도시의 매우 멋진 아파트와 커다란 시골 별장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저기 돈 들어갈 데가 많은 데에 비해 그녀의 수입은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가족과 함께 여름 동안 별장에서 지내려면 아파트의 임대 계약이 꼭 이루어져야 했습니다. 아파트의 경우 일반적으로 이른 봄이면 어렵지 않게 임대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저를 찾아온 한여름에는 임대계약철이 끝나 있었습니다. 최고의 부동산 중개인들이 수개월 동안 그녀의 아파트 임대를 담당했지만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죠. 심지어 보러 오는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그녀가 곤란한 심경을 토로하자 저는 어떻게 가정의 법칙을 문제 해결에 적용할 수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곧장 입주를 원하는 사람에게 아파트가 임대되었다고 상상하고 그것을 사실이라고 가정하면 실제로 임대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미 임대되었다는 사실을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느끼기 위해서 당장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아파트가 갑자기 임대된다면 그녀가 머무를 만한 곳에서 자는 상상을 하라고 권유했습니다. 그녀는 그 생각을 재빨리 이해했습니다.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아직 시골 별장에 여름맞이 준비를 마치지 않았더라도 별장에서 잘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상담은 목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토요일 아침 9시에 그녀는 시골 별장에서 들뜨고 행복한 목소리로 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요일 밤 그녀는 잠자리에 들어가서 도시 아파트에서 꽤 멀리 떨어진 시골 별장의 침대에서 자는 상상을 하며 생생한 감각을 느꼈습니다.
이튿날인 금요일에 그녀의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 나타나 아파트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가 그날 바로 입주하는 조건으로 아파트를 임대했다고 전했습니다. 1950년 가을, 유명한 은행의 임원이 자신이 처한 심각한 문제를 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이 회사에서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을지 매우 불투명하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중년에 접어들었고 지위와 수입에서 뚜렷이 향상된 대우를 받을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상사들에게 요구사항을 터놓고 말했지만 그들은 어떤 개선도 불가능하다고 솔직히 대답하며 불만이 있으면 다른 직장을 찾아봐도 된다고 넌지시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당연히 그의 불안감만 부추겼습니다. 그는 저와 이야기하면서 큰돈을 벌고 싶은 욕망은 없지만 집을 편안히 유지하고 아이들을 좋은 사립고등학교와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는 상당한 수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수입으로는 불가능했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은행이 가까운 미래에 어떠한 승진도 보장하지 않자 그는 불만에 휩싸였고 상당한 수입을 약속하는 더 나은 자리를 얻고 싶다는 강한 열망을 느꼈습니다. 그는 세상 어떤 일보다도 재단이나 대학교처럼 대규모 기관의 투자 자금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가정의 법칙을 설명하며 현재 상황은 그저 자신이 가진 관념이 구현된 결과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바꾸고 싶다면 자기 관념을 바꾸면 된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의식의 변화를 일으켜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저는 그에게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이 절차를 따르라고 당부했습니다. 상상 속에서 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성공적인 하루를 마쳤다고 느껴야 했습니다. 그는 바로 그날 정확히 자신이 원하는 직책을 맡으며 그동안 열망했던 단체에 합류하는 계약을 완료했다고 상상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그 느낌으로 마음을 가득 채우는 데 성공하면 분명 안도감이 찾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감정 속에서 그의 불안과 불만은 과거의 일이 되며 그는 열망이 실현된 상태에서 비롯된 만족감에 빠져들 것입니다. 저는 그에게 모든 절차를 충실히 따르고 실천하면 분명 원하는 직책을 얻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때가 12월 첫째 주였습니다. 매일 밤 그는 예외 없이 모든 절차를 따랐습니다. 2월 초가 되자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재단에 속하는 한 단체의 이사가 그에게 재단의 투자 업무를 담당하는 임원직에 관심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짧은 논의 끝에 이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지금 그는 월등히 더 높은 수익과 꾸준한 발전이 보장된 곳에서 자신이 원했던 직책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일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두 사람이 같은 목표에 동시에 집중하며 가정의 법칙을 의식적으로 활용한 흥미로운 사례입니다. 부부는 서로 매우 헌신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완전히 행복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문제나 좌절도 겪지 않았죠. 한동안 두 사람은 더 넓은 아파트로 이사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자신들의 마음을 정말 이끄는 집은 아름다운 펜트하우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남편은 빼어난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커다란 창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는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거울로 이루어진 벽 한 면을 갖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둘 다 장작을 태울 수 있는 벽난로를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뉴욕에 있는 아파트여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몇 달 동안 자신들이 꿈꾸는 아파트를 찾아 헤맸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사실 당시 뉴욕에서는 어떤 종류의 아파트라도 구하기가 거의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아파트는 매우 부족했으며 대기자 명단이 있을 뿐만 아니라 웃돈을 주거나 온갖 거래 조건이 뒤따랐습니다. 심지어 새 아파트는 완공되기도 훨씬 전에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대부분 설계 도면만 나온 단계에서 임대가 완료되었죠. 몇 달 동안 별 소득 없이 매물만 찾던 부부는 초봄 무렵 진지하게 계약을 고려할 만한 아파트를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센트럴 파크와 마주한 북쪽에 있는 펜트하우스로 완공 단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에는 한 가지 커다란 단점이 있었습니다. 신축 건물에는 임대료 규제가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부부는 지나치게 부담스러운 연간 임대료를 내야 했습니다. 사실 그들이 생각했던 예산보다 매년 수천 달러를 더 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3월, 4월을 보내며 부부는 여러 펜트하우스를 줄곧 찾아다녔지만 다시 처음 보았던 북쪽에 있는 펜트하우스로 되돌아왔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지불할 금액을 대폭 늘리기로 하고 소유주가 거래를 고려할 수 있도록 제안을 전달해달라고 건물 중개인에게 요청했습니다. 바로 이 시점부터 그들은 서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각자 가정의 법칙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나중에야 그들은 서로 무엇을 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매일 밤 그들은 이사를 원하는 그 아파트에서 잠드는 상상을 했습니다. 남편은 눈을 감고 누워서 침실 창문 밖으로 공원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는 아침에 가장 먼저 창가로 가서 풍경을 즐기는 자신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테라스에 앉아서 공원을 내려다보며 아내와 친구들과 함께 칵테일을 마셨고 모두 그 순간을 흠뻑 즐겼습니다. 그는 펜트하우스에 살면서 테라스를 즐기는 느낌으로 자신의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는 내내 남편은 알지 못했지만 아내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소유주 쪽에서 어떤 결정도 하지 않은 채 몇 주가 흘렀지만 그들은 매일 밤 실제로 그 펜트하우스에서 자고 있다는 상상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정말 놀랍게도 그들이 사는 아파트 건물의 한 직원이 그 펜트하우스가 비어있다는 사실을 부부에게 알려줬습니다. 부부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그 아파트는 센트럴파크 바로 옆에 있었고 완벽한 입지를 자랑해서 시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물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아파트를 사려는 사람들의 대기 명단은 매우 길었습니다. 부부는 펜트하우스가 비어있다는 사실을 알자마자 즉시 임대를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불가능하다는 말뿐이었습니다. 사실 펜트하우스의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려놓은 사람이 여럿일 뿐만 아니라 한 가족에게 그 아파트를 임대하기로 약속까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부부는 관리부와 여러 차례 만나면서 면담하였고 결국 그 아파트를 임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건물은 임대료 규제를 적용받게 되었고 부부가 내야 할 임대료는 펜트하우스를 처음 알아볼 때 계획했던 그 금액과 얼추 비슷했습니다. 아파트의 입지와 건물 자체, 남쪽과 서쪽과 북쪽에 걸친 넓은 테라스까지 모든 것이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거실 한쪽 면에는 대략 가로 4m, 세로 2m에 달하는 거대한 창문이 센트럴파크의 근사한 풍경을 담고 있었습니다. 한쪽 벽은 천장에서부터 바닥까지 거울로 덮여 있었습니다. 장작을 태울 수 있는 벽난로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언제든지 이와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법칙의 작용에 대해서 연구한다면 만능 열쇠처럼 당신을 의식적으로 가장 높은 운명에 도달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오늘 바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십시오. 새로운 의식 상태와 함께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고 모든 경험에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믿으세요. 믿으십시오. 모든 면에서 당신의 가장 고귀하고 제일 뛰어난 모습을 가정하고 그 안에서 계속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위대한 경이로움이 펼쳐지게 됩니다.